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치스! 다크소울 갑시다. 아, 게임이 많았어. 이야, 카메라는 어디다 좀, 캠은 어디다 주면 좋을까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스파이더맨부터 해라.
자, 예, 잠깐만요. 예, 이상한 소리 금지. 자. 어우, 야, 브금 보소. 야, 브금 봐. 재밌겠는데? 설레는데, 이거. 설레, 설레. 응? 설레요. 야, 내가 드디어 이 지리는 게임을 한다, 이거야? 재밌겠구만. 응? 재밌겠어. 아이, 그동안 너무 하고 싶었단 말이야. 와, 야, 브금 개쩔어. 여러분들 근데 소리 어때요? 커요, 소리? 소리 커요?
It is called Lothric,
우와. 우와, 야, 뒤진다, 그래픽.
where the transitory lands of the Lords of Cinder converge.
그래픽 미쳤는데? 우와. 야, 신세계야. 오, 근데 이런 영화야, 이거?
In venturing north,
야, 이거 영화야? 어머, 어머, 어머.
the pilgrims discover the truth of the old words.
켜낭이죠? 나가. 이걸 어떻게 지금 켜낭을 하고 자빠졌어?
The fire fades,
켜낭을 하고 자빠졌어. 이걸 어떻게 켜낭을 해?
and the lords go without thrones.
와, 이거 영화인데, 완전 영화? 자, 한번 가볼게요.
When the link of fire is threatened, the bell tolls,
<clears throat> 아, 재밌겠다.
unearthing the old lords of Cinder from their graves.
아, 재밌겠어. 아, 흥미진진해, 지금. 긴장돼. 아, 긴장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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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돼. 아, 재밌겠어. 우와, 괴물이다, 괴물.
Aldrich, Saint of the Deep,
괴물이다. 아, 에네루 샹스 어서와요. 예, 괴물이다. 다 했다고요? 언제 다 했어? 아, 이거 다 했어요?
Farron's undead legion, the Abyss Watchers.
이거 언제 다 했지? 이걸 했어? 언제 했어?
와, 이거 완전 영화인데, 영화?
And the reclusive lord of the profaned capital,
고독한 왕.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야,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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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Yhorm the Giant.
거인욤. 얘들 다 잡아야 된다고요? 나 안해. 잠깐만요. 어? 아, 얘들 다 잡아야 된다고? 장난해 지금? 뭐 쟤 하나 잡는 거 아니었어? 응? 뭐 하자는 거야? 아, 한 명만 잡는 거 아니야? 저걸 다 잡으라고? 뭐 어떻게 하라고? 에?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And the unkindled will rise.
<coughs> 갑시다.
Nameless, accursed undead, unfit even to be cinder.
야, 이거 근데 그래픽 뒤지네 진짜.
And so it is that ash seeketh embers.
이게 근데 언제 나온 게임이에요? 이거 오래됐어 이거? 이거 신작 아니야? 이 16년도 게임. 뭐야? 기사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기사 간다. 중년, 노인, 노년. 거지가 제일 좋다고요? 거지가? 거지가 제일 좋다고? 거지가 왜 좋아? 거지가 좋아? 거지가? 얘가 진짜 제일 좋아? 아이 뭐야 이거 드립이야? 잠깐만. 아이 그럼 얘 하면 안 되겠잖아. 어? 그럼 기사가 제일 좋아 보이는데 잠깐만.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생명력 뭐 이런 거 다 있네. 이런 게. 됐어. 작성 완료. 됐다. 가자. 이대로 갑니다. 좋았어. 기사가 <clears throat> 아이 나 좆될 뻔했네. 그지 새끼 하면 이거. 예, 안녕하세요. 그지 새끼 하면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이 양반들이 진짜. 어? 이 양반들이 어느 한 그지를 추천해주고 있어. 아, 저 빤스를 안 합니다. 저 끝까지 맞서 싸울 거예요. 끝까지 맞서 싸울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맞서 싸우겠습니다. 오, 뭐야. 야, 등장 보소. 네칼린 줄? 네칼린데 완전. <clears throat> 오, 간다. 시작이다. 우와, 재밌겠다. 시작이다. 가면 되지? 뭐야? 공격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막 찔러, 찔러, 찔러. 오, 막 찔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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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회피. 오, 뭐야? 왜 이래?
어? 오, 이 미친! 얘 뭐야? 죽어! 이 자식이 말이야. 어느 형이야. 야, 왜 나 똑같이, 얘 왜 이렇게 세? 방패는 뭐야? 아, 막는 거구나, 이게. 우와. 아니, 원래 저런 게, 잠깐만요. 아니, 원래 저런 게 막혀있지 않아? 아니, 막혀있는 거 아니야? 아니, 막혀있는 거 아니에요? 원래 저런 거 막혀있는데? 그런 게 없어. 야, 그럼 이거 되게 좀, 어? 되게 치밀한 게임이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내가 모니터에서 15초 눈 뗐는데 왜 유다이가 뜨냐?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laughs> 잠깐 기다려보세요. 토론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희승아, 트스프릭 또 괴롭혔니? 레델이랑 스파이더맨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이번에는 다크소울로 복수하는 거니?
아닙니다. 오, 얘 뭐야? 오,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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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어, 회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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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뒤짐? 나 뒤짐? 뭐야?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야, 왜 이렇게 어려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형 지금 시청자들이 형 응원한다고 있는 거 같지? 언제 어떻게 참신하게 죽고 고통받을까? 어떻게 신나게 놀릴까? 다들 각 잡고 있음.
아, 존나 많이 다네. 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내가 우리 집 고양이랑 자강두천이라고 했는데 우리 집 고양이한테 사과해야 될 것 같아.
용엠마. R2가 심한? 심한이 뭐야? 오, 얘 무서워. 어떡해? 오, 야, 잠깐만, 이거 어떡해? 오이씨, 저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됐다. 좋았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드백이 오늘부터 외보 대기방 하네.
오, 이 존나 세네, 진짜.
드백이가 새해 대담한 부지런해졌어. 우리 드백이가 대단해.
와, 얘 개쎄, 진짜. 이거 뭐야. 이거 개쎄. 이거 어떡해야 돼. 아, 이거 깨는 사람이 있어, 이거? 이거 깨는 사람이 있어요? 대박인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러분 안심하세요. 이거 빡종하고 메탈슬러그로 넘어가도 20분도 안돼 이걸로 다시 돌아올 겁니다.
조용히 해! 맞서 싸울 거야. 휴식해야 돼, 일단. 일단 휴식. 달려. 우와! 와, 이 미친 존나 세네. 와, 이거 뭐야! 와, 와, 이 새끼 뭐야! 이 또라이인가, 진짜. 아! 와, 이씨, 존나 세, 이거! 이거 어떻게 하라고! 와, 야, 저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윷놀이도 못하는 녀석들. 정질과 공형석도 깼다. 드백아 열심히 해라.
그들이 깼다면 나도 깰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들이 깼다면 나도 깰 수 있어. 그들이 깼으면 나도 깨는 거야. 잠깐 휴식하고. 휴식이 필요해. 잊어버리겠어. 없애버리겠어. 일단 선빵. 아, 선빵. 아, 선빵이 아니지. 잠깐. 으아, 으아, 아유, 자식. 아유, 아우, 야, 이. 아, 죽었어. 어! 와, 또 죽었네, 진짜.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물약을 먹는 여유. 와, 이 미친. 또라이, 또라이, 또라이.
간다. 일단 선빵을 갈겨야 돼. 아이, 두 방을 때리네. 쌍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미션 조신분이 형각수 하는 거 보면 차라리 새우잡이배에 보내는 게 덜 미안하다고 생각할 듯.
너무 무서워. 이거 뭐야. 잃어버린 소를 되찾는다. 와, 약을 먹는 여유. 아, 진짜 타이밍, 씨. 와! 와우! 아, 야. 아, 안다, 내는. 아이. 와, 이 미친. 돌았네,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 씨. 와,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돌리지 말고 꼭 누르라고.
아. 미친, 야, 뭐야. 우와, 개 많이 단다, 진짜. 와, 이씨. 뒤지겠는데? 어디 갔냐? 어디 갔는데? 아, 진짜. 와!
아, 약 먹어야 되는데. 아, 저 어디 갔어, 얘? 어! 아, 이거 어디 갔냐? 아, 저 때릴 수가 없어. 와, 씨. 와, 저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아, 환장하겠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군다 잡는 거보다 플스 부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아, 뭐, 자, 조용히 하세요. 자, 조용히 하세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아닙니다. 날 때리려고 있어! 그치? 아이, 지랄. 아이. 아니, 피해도 이걸 때릴 수가 없잖아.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와, 이거 피해도 안 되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드베가 네가 고우키 같이 생겨도 못 이겨. 고우키처럼 거리 조절을 잘해야 돼.
야, 이런 소리를 듣고 있다, 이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드백님 이 게임 구르기 게임인가요? 잘 구르시네요.
붐바 이런 쉬브랄님 감사합니다. 오, 얘 뭐야, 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얘 뭐야.
거짓말 조금 보태서 내가 아날로그 혀로 돌려도 형보다 잘할 듯.
뒤지. 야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일단 회피부터. 아, 회피를 했잖아. 회피했는데 왜 맞아.
와! 우와! 아이, 엇박자, 진짜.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지금 1될 때마다 시청자 약 1명씩 늘어나는데 대충 5시간 정도 하면 대기요?
와, 이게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래도 록맨 때보다 사람 많아서 다행이네요.
어, 잡히면 안 돼! 깼다, 깼다, 깼다! Nice! 아, 야. 아이, 이거 뭐 별거 아니구만! 어? 아유, 진짜. 아이, 별거 아니구만. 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드베가. 솔직히 다크소울 답이 없지?
아닙니다.
깔끔하게 죄송하다 하고 접자.
<laughs> 진짜.
그 대신 깔끔하게 겨드랑이 면도 가자.
겨드랑이 면도 같은 소리, 그 옛날 얘기하고 있어. 뭐 겨드랑이 면도야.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자.
드백님 이게 튜토리얼인 거죠?
예, 일단은 그런데, 자, 이로써, 자, 약속대로 다크소울 3는 모두 clear를 마쳤습니다. 박수! 자, 모두 이제, clear를 마쳤고, 자, 이렇게 해서, 재밌는 games를, 해버렸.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크크.
아니, 농. 자, 여기서 이제, 이거 다음 가면 되지? 아, 재밌네, 이거. 아, 재밌네, 근데. 아, 여러분들 재밌어, 근데 재밌어. 아, 재밌네. 어? 아, 이런 식의 플레이. 좋지, 좋지. 환영이지, 환영. 이런 식의 플레이는 나에게 있어서 아주 그런 어떤, 좋은 플레이. 맞습니다. 넌 뭐니? 죽어라!
아싸. 이 앞 거짓말쟁이가 필요하다. 예? 같은 편이라고요? 같은 편인데 왜 죽어? 같은 편이라고요? 아니, 원래 같은 편이면 안 죽여지는 거 아니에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드백님 그 여자분 왜 죽여요?
여잔지도 몰랐어요. 아니, 같은 편이 왜 죽여져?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화방녀 죽임과 동시에 나도 머리가 하얘졌다.
아니, 쟤 죽이면 뭐 안 좋아? 아니, 나만 살면 되잖아. 나만 살면 되는 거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재라서 옛날 게임처럼 같은 팀은 공격 안 되는 줄 알고 있나 보네. 에휴.
아, 이것도 적 아니었어? 아, 미안. 미안요. 아, 야, 저 말이 너무 좀 그렇다. 아니, 저 말이 좀 너무 그런데. 아, 이거 잠깐만. <laughs> 노인에게 너무 심한 거. 아, 이거 말이 좀 그런데, 이거? 아, 말이 좀 그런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잠정중단가 잡으려고 일부러 NPC 죽이는 건 아니죠.
NPC가 뭐예요? NPC가 뭐야? 그냥 보인 대로 닥친 대로 그냥 일단 죽이고 있는데 NPC가 뭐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킹오브 95로 따라와라.
조용히 하세요. 뭐 킹오브 95야. 방금 죽인 애들이요. 이거 죽이면 안 되는 거야, 근데? 레벨업을 안 한다고? 아, 진행이 안 돼요, 이거? 다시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다시 어떻게 해야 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새 게임? 새 게임 어디야?
형이 죽인 애들이 형 무기 업글 시켜주고 레벨업 시켜주는 애들임.
아, 진짜?
처음부터 다시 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다시 하는 거야? 화방녀가 누구야? 죽여버린 인간줄. <laughs> 아니죠. 여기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레벨업과 상점과 무기 강화를 다 포기하는 드백스.
여기요. 아, 진짜 농담하지 말고 여러분들. 이 다크소울 이거 처음 하면은 적인 줄 알고 죽여본 사람도 있잖아. 뭘 나만 그래. 예? 적인 줄 알고 죽여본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적인 줄 알았어 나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드백님 착한 분인 줄 알았는데 사륙의 아이콘이군요.
이거 근데 어떻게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시스템이
축하합니다. 군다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군다가 뭐예요? <clears throat> 군다가 뭐야? 아, 시스템 여기서 아까 걔네부터 또 해야 된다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개 많은 거 보기만 하는데 찾아가서 플스 부셔버리고 싶은 건 처음이다.
아까 걔 또 깨야 된다고 걔? 아까 걔를 또 깨야 된다고? 아, 걔 또 깨야 된다고? 걔 또 깨야 된다고요? 아까 걔를 또 해야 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드백님 방종 하는 건가요?
게임을 저장하고, 아니요, 방종 아닙니다. 이 게임을 저장하고 화면으로 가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New game 누르시면 됩니다.
뭘 누르라고요? 아, new game? 아, 그렇군요. 예, 자, 여러분들. 예, 그래요. 자, 그 뭐지? 예, 일단 오늘, 예, 맛배기 잘 봤고요. 맛배기 잘 봤고, 내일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방금 그 녀석을 굉장히 좀 힘들게 깼는데 이걸 또 하라고, 오늘 지금 또 하라고? 안 돼, 안 돼. 내일 할게, 내일. 네, 내일 합니다. 아, 내일 할 거예요. 내일 할 거예요. 아, 내일 할 거야. 아, 할 거야, 내일. 아, 내일 진짜 합니다. 내일. <laughs> 내일 진짜 합니다. 내일 진짜 할 거야. 진짜 할 거야, 내일. 응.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돈을 정확히 18,000원? 으니까 환불해줘.
자, 죄송하지만 샌드백 TV 정책상, 예, 환불 제도는 그 어떤 사유라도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환불을 하려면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한 번 속지 두 번 속나요?
아닙니다.
내일은 없는 걸로.
아닙니다. 내일 꼭 할 겁니다. 내일. 내일 또 낮에 방송 킬 수도 있거든요. 오늘 또 일찍 자가지고, 오늘 일찍 자가지고 또 내일 방송 킬 수도 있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내일은
드백아 내가 말했었지? 겨드랑이 깔끔히 밀고 겨털 다 자라면 다시 한다고 하자.
너 누구냐 임마. 너 임마 이 자식아, 너 뭐야? 너 누구야 임마? 야, 근데 <laughs> 야, 내가 격겜 말고 다른 게임 하는데 사람 늘어난 거 처음 본다. <laughs> 아니, 왜 오세요 여러분들? 나 지금 격겜 하는 거 아니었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저 올 때마다 불편해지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 전혀 아닙니다. 아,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 아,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 재밌는데 지금 잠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멘붕 와가지고 내일부터 진짜 다시 하려고. <clears throat> 다시 하려고. 아니, 나 그 뭐야. 야, 나 진짜 이런 거 처음인데? 진짜 처음인데? 그 뭐지? 격투 게임 말고 지금 스파 말고 <laughs> 다른 게임으로 200명 된 거 처음이에요. 신기하네. 아니, 신기하네.